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입니다. 산림기술사 차별화 답안집 20권, 20편이 만들어졌습니다. 산림기술사 차별화 답안집 20편에는 산불에 대한 산불진화 임도, 그리고 128회에 출제된 논술에 출제된 임업경영체 등록, 임업직불금제도, 이것은 꼭 이제 129회 내년 1월 말이나 2월 초에 있을 거죠. 그때 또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20권 차별화 답안집 20권의 특징은 산불에 관한 문제, 임업경영체, 임업직불금에 관한 그런 지침들에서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내용들, 그런 것들을 한번 실어봤습니다. 산림기술사 차별화 답안집 20권의 특징입니다. 임업경영체 등록과 임업직불금 제도, 그리고 산불 진화 임도 같은 것들, 최근에 트렌드인 것들, 이런 것들을 시험에 나올 것들을, 이런 것들을 20권에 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